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힘들지만 뿌듯해요.
힘들지만 뿌듯해요.
또 하고 싶어요.
같이 해볼래요?
같이 해보실래요?
같이 해볼래요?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는 만 아홉 살에서 열세 살까지의 청소년들이 자기개발, 신체단련, 봉사활동, 탐험활동 등 네 가지의 활동 영역에서 스스로 정한 목표를 성취해가며 숨겨진 끼를 발견하고 꿈을 찾아가는 자기성장 프로그램입니다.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는 다양한 활동을 스스로 하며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의 기회가 되고 단기적 활동이지만 경쟁이 없는 성취지향적 활동이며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한 즐길 수 있는 활동입니다. 활동 영역은 타인과 지역사회에 대한 관심을 통해 나눔과 배려를 위한 활동으로 사회성을 높이는 봉사활동, 개인의 관심을 개발하고 실용적인 기술을 습득하는 자기개발, 신체활동을 통한 건강한 체력 향상과 바른 생활 방식을 형성하는 신체 단련, 모험과 탐사활동을 통한 도전 정신과 자연환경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탐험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꿈에 대한 지름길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저만의 역사책을 만들면서 저희 나라를 빛내주신 위인들과 우리나라의 이야기를 많이 알아 좋았어요.
어, 새로운 악기를 배울 수 있어서 제일 좋았고, 더군다나 친구들하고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청소년들은 포상자의 지속적인 활동을 통해 자기개발, 신체단련, 탐험 활동이 습관화되고 이런 습관이 청소년의 일상생활에서 실천되면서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성장하게 됩니다.
잘해요. 잘하고 또 하는 것마다 잘 따라주고 하는 그 작품 하나 생 만들기 위해서는 하면 기분이 기쁨이 있다 하더라고요.
학생들이 유리공예를 통해서 평소에 본인들이 알지 못했던 어떤 창의성을 발견할 수 있고 그걸 만들어 가려고 하는 열정을 보면서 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